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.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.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서울우유의 맛있는 멸균우유, 내 안에 진짜 초코, 딸기, 커피 세가지 맛을 즐겨보세요. 총 18개 입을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빙그레 바나나우유 무가당 12개 득템 찬스. 멸균 처리로 더욱 신선하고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달콤함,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연세우유 16곡 꿀선식 두유와 아몬드 잣 두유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두유를 풍성하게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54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 우유, 설탕 없이 즐기세요. 멸균 처리로 안심하고 오래 보관 가능하며 지금 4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담 없는 가격에 건강한 딸기 우유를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1위입니다. 매일유업 멸균우유 고소한 맛 6개들이를 6,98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200ml 우유 6팩으로 간편하고 든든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멸균우유.